어떻게 해야 요요 없는 진짜 다이어트를 할 수 있을까? 저는 이 문제에 대한 답을 거의 찾았습니다. 답에 대해 궁금하다면 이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다이어트에 대한 이야기, 한약, 원푸드, 키토 식단 등등 유행하는 다이어트 방법이라면 다 해봐야 그때뿐이었나요? 살찌는 유전자를 타고나서 어쩔 수 없다라고 포기하지 않았나요? 다이어트에 관한 식단, 운동 영상들이 유튜브에 널리고 널려 있는데 들어가 보면 어차피 또 뻔한 소리라고 느껴졌었죠. 이 영상도 뻔할까봐 걱정되잖아요. 축하드립니다. 이제서야 제대로 된 영상을 만나신 거예요. 그런데 저는 무조건 희망적인 것만 얘기하진 않을 겁니다. 지난 6년간 감량을 유지한 경험과 제가 활동한 지역에서 오프라인으로 다이어트 센터를 운영하며 감량에 성공한 사례, 실패한 사례까지도 다이어트 코칭하며 얻은 노하우를 온라인을 통해 공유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운동 하나 한 것만으로 칼로리가 소비되어서 살이 기적처럼 빠졌다던가 특정 제품 하나만 사용했는데 마법처럼 살이 빠지거나 하는 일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아니, 있다고 해도 오래가지 못해 요요가 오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다이어트에 성공하는 방법이 따로 있다는 것, 그것을 제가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이 영상 하나가 다이어트가 절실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가 30대였을 때까지는 다이어트에 대해 크게 생각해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조금만 굶어도 원래 체중으로 돌아갈 수 있었고, 원래 그렇게 살이 찌는 체질도 아니었기 때문에 많이 먹고 살이 조금 오를 때면 며칠 굶고 운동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 점점 30대 후반이 되니까 야금야금 쪘던 살이 아무리 굶어도 운동을 해도 빠지질 않았습니다. 그때 문득 드는 생각이 이러다가 안 빠지면 어떻게 하지? 라는 위기감이 들었습니다. 더군다나 결혼을 앞두고 있던 시점이어서 웨딩 사진도 찍어야 하고 결혼식도 해야 하기 때문에 최대한 예쁜 신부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절박한 마음으로 운동이라도 시작해 봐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살 빠진다는 여러 운동을 찾아보다가 그때 마침 전 직장 동료가 퇴사하고 운영한다는 운동센터를 찾아가서 운동을 시작했다가 정말 우연히도 운명적으로 허벌라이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거기에서 세포 영양에 대한 개념을 처음 듣게 되었고 먹는 게 곧 내 몸이 된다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 전까진 그냥 입이 좋아하는 음식, 먹고 싶은 음식 아무거나 가리지 않고 먹는 게 건강에 좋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살았고 아침엔 꼭 쌀밥을 먹고 나가야 밥심으로 오전 업무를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입이 좋아하는 것 말고 세포가 좋아하는 식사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영양가 있는 영양이 풍부한 식사가 그것인데요. 우리 인체는 약 60에서 100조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세포 하나하나가 건강해야 살도 빠지는 원리였던 겁니다. 그래야 요요도 오지 않고 유지도 할 수 있는 것이죠. 저는 그때부터 아침을 영양 가득 허벌라이프 쉐이크 식사로 바꾸고 물도 체지방을 빼주는 허브티로 바꾸면서 하루에 마시는 물의 양도 많이 늘리게 되면서 예쁘게 감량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제 인생을 바꿔준 허벌라이프 다이어트 방법을 공유할 거예요. 제가 장담을 드리는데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고 다이어트 방법을 그대로 삶에 적용해 나가신다면 현재 체중보다 100% 감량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솔직히 제가 했던 방법대로 실천하신 분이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 엄청 과학적이거든요. 그리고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효과 보고 있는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 내용을 모르면 평생 다이어트를 숙제처럼 반복하셔야 할 거예요. 제가 마지막 다이어트 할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요요 없는 건강한 다이어트, 평생 다이어트 해보실 분만 집중해서 봐주세요. 감량되는 원리 기억하세요. 몸에서 나쁜 건 빼고 좋은 건 넣는다. 의외로 간단하죠? 근데 이 간단한 걸 평소에 실천하고 계신가요?
21세기 문명사회에서 이걸 지켜 산다는 건 사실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한마디로 살이 찔 수밖에 없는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맞아요. 살찐 것은 내 탓이 아닙니다. 내 주변 환경 탓이 커요. 그럼 살을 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맞아요. 환경을 바꾸면 됩니다. 살 뺀다고 운동에 매달리지 마시고 환경을 한번 바꿔보세요. 어떻게 바꾸느냐? 우선 첫 번째로 한국인이 과도하게 섭취하고 있는 탄수화물의 양, 지방의 양을 줄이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일반식으로 섭취하기 어려운 질 좋은 단백질 양을 늘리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그동안의 일반식의 식습관으로 몸에 쌓인 노폐물, 체지방을 줄이는 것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궁극적으로 마지막 다이어트가 되는 것이지 무슨 특정 운동을 한다고 해서 혹은 특정 다이어트 약이나 주사를 맞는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 건 그냥 사기라고 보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살은 그렇게 간단하게 빠지지 않거든요. 우리 몸은 산수가 아닙니다. 대신 몸은 항상성이 지배합니다. 기가 막히게 체중을 기억하거든요. 어떻게든 원상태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안 먹는다고 살이 쭉쭉 빠지다가도 먹기 시작하면 무섭게 살이 오르거나 살 뺀다고 런닝머신 혹은 사우나 가서 땀을 쫙 빼고 체중계에 올라 만족하다가도 물 마시면 그대로 복원됩니다. 왜냐하면 그건 살 뺀 게 아니라 몸에 수분이 땀으로 빠져나갔다가 수분 보충되면 다시 채워지거든요. 칼로리를 적게 먹거나 칼로리를 태운다거나 하는 방법은 옛날 얘기입니다. 옛날부터 지금까지 그렇게 했는데도 다이어트가 안 됐거든요. 그럼 비만인 사람은 왜 비만일까요? 과연 비만인 사람은 많이 먹고 게을러서 그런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비만이 되는 건 식습관이 원인이 있는 것이지 비만인 사람이라고 무조건 많이 먹지도 않고요. 운동을 안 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비만이 되기 전보다 훨씬 적게 먹고 운동도 많이 할걸요? 이런 비만과 다이어트 시장의 정보의 비대칭 때문에 그 솔루션을 제시하는 상품 거래가 생겨나는데 혹시 아직도 인터넷에서 저런 특정 운동이나 다이어트 상품에 혹하신다면 당신은 자본주의 낚시에 낚이는 한 마리 물고기일 뿐입니다.
다이어트는 이미 거대한 시장이 형성된 곳입니다. 대기업부터 듣도 보도 못한 신생기업까지 소비자를 공략하기 위해 전쟁터가 되어 있는 곳이란 것이죠. 소비자는 기업이 파놓은 함정인 줄도 모르고 홈쇼핑에서 인터넷에서 충동적으로 소비하고 그 소비로 마치 다이어트한 것과 같은 착각을 하는 것이죠. 다이어트는 정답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개인마다 체중도 체질도 다 다르고 특히 식습관이 다 다르기 때문에 동일하게 다이어트 방법을 적용할 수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개인별로 맞춤 1대1 관리를 받아야만 합니다. 식습관부터 하나씩 점검받는 것이 제가 회원님들을 감량시켰던 방법이었죠. 개인마다 다 다르지만 반대로 똑같은 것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세포가 좋아하는 영양을 채워주면 세포가 건강하게 재생이 되고 몸이 건강해지면서 살이 빠지기 시작하고 다이어트가 다 된 후에도 유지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지금 당장 영상을 보고 혼자서도 실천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진짜 다이어트가 하고 싶다면 세포가 좋아하는 식습관으로 바꿔보세요. 진짜 다이어트가 하고 싶다면 세포가 좋아하는 단백질 섭취를 시작하세요. 진짜 다이어트가 하고 싶다면 세포가 좋아하는 수분 섭취를 늘려주세요. 이렇게만 할 수 있다면 감량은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하지만 영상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진짜 다이어트를 실천해보고 싶으신 분 있으실 거예요. 여기까지 영상을 끄지 않고 본다는 것만으로도 건강해지고 싶은 의지, 다이어트하고 싶다는 의지가 있는 분이라는 얘기거든요. 혹시 다음 이야기가 내 얘기라 생각되신다면 저의 제안을 진지하게 받아들여 보시기 바랍니다. 난 뭐래도 살이 안 빠진다. 다이어트 약을 사용 중인데 부작용이 걱정된다. 운동에도 체중 감량이 안 된다. 결혼식 등 행사를 앞두고 살을 빼야 한다. 출산 후 다이어트 해야 한다. 지금까지 반복되는 다이어트에 지쳤다. 2, 3kg만 뺐으면 좋겠다. 10kg 이상 빼서 인생을 바꾸고 싶다. 혹시 그런 분 있으시면 찐코치와 함께 허벌 다이어트 시작해 보시겠어요?
찐코치가 1대1로 식습관부터 다이어트 노하우 직접 코칭해드립니다. 지난 6년간 찐코치와 함께 감량에 성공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 분 한 분께 진심을 다해 코칭해드리고 그분의 건강과 다이어트 성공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많은 분들께 제품을 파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단순히 팔고 끝나는 일이라면 이렇게 진실되게 영상을 만들지도 않았을 겁니다. 건강과 다이어트에 간절한 한 분을 만나서 그분과 함께 손잡고 목표 지점까지 가는 것, 그리고 그분의 성공을 통해 자극받은 분들을 소개받아 주변 분들도 함께 건강과 다이어트에 성공하는 것이 저의 궁극적인 지향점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